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이십사 장 십 절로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된 우리가 성령을 사역할 때 참 조심을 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분명히 성령이 내 안에 오셔서 나를 통해서 여러 가지 예언이라든지 치유라든지 말씀이라든지 이걸 사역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자칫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냐, 내가 그 성령의 말씀을 증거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주역으로 삼으신다는 착각을 항상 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주역이 아니라 조연으로 사실 때가 있고, 가장 비극적인 거는 나를 수단으로 삼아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쓰고 버려버린다는 거죠. 근데 사람들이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 내가 지금 성령 충만해서 내가 성령의 말씀을 선포를 하잖아요. 성령을 통해서. 그러니까 자기가 주역이라고 생각하겠지 조연이라 생각지 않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나를 쓰고 버려버리는 그야말로 수단이라는 생각을 전혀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발람 선지자의 전체적인 그 예언사역의 처음과 끝을 보건대 발람 선지자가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는 주역처럼 보이죠. 강권적으로 하나님 역사에서 말씀을 하시니까. 그런데 그는 조연도 되지 못하고 쓰고 버리는 수단이 되어버린 겁니다. 신약성경에서 끊임없이 말하기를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갔다가 경고합니다. 그가 뇌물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혹해서 망하게 하는 그런 거짓 선지자의 모델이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저도 이제 성령 운동에 대한 한마디로 맹목적인 환상에서 벗어나서 이제 확실하게 그 실상을 이제서 보게 된 거예요. 그래 이게 뭐냐? 제가 워낙 성령 세례를 받을 때 너무나 세게 받았고, 그리고 한 휴가 가면서 이 년 동안 돌아다니면서 가진 어떤 내 안에 형성된 옛 경험이 그렇게 했는데, 성령 운동하는 사람들이 잘못됐다 그렇게 생각은 했지만 그게 구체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령이 임하면 주역이 될 수도 있지만 조연으로 써버리기도 하고 나중에는 버려버린다는 사실이 너무나 명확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 성령 운동할 때 자칫 조심을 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요, 말씀 운동을 하게 될 때 어느 누구도 자기가 말씀의 주연이라는 생각 않죠. 말씀의 주역은 사도와 선지자들이죠. 성경의 에, 말씀을 이제 선포하고 쓴 사람들. 그러니까 나는 그 말씀을 받아서 전하는 조연이라는 생각이 있어요.
모든 목회자들이 그러지 않습니까? 나는 성경 말씀을 전하는 종이라고 그러지 내가 성경에서 말하는 사도와 선지자보다 더 탁월하고 성경보다 우위의 말씀을 전한다는 생각은 이단이 아닌 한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성경을 전할 때는 주역이라는 생각이 없죠. 조연 개념이 강하고, 그리고 또 잘못하면 자기가 말씀에서 어, 제껴버리는 수단이 될 수 있다는 생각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성령운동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가 성령에 임해가지고 선포를 하기 때문에 대부분 다 자기가 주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조연이라는 생각도 잘 하지 않죠. 더더욱 성령이 자를 떠날 거라는 생각은 아예 하지 않습니다. 예. 그러나 우리가 성령을 거역하게 되면 성령이 떠나버릴 수 있다는 사실. 그래서 정말 겸손해야 합니다. 발락이 발람에게 노하여 손뼉을 치면서 아예 그 한 소리를 합니다. 내가 그대를 부른 것은 내 원수를 저주하라고 그런 것이지, 응? 그들을 축복하라고 한 거 아니냐. 어떻게 내가 그렇게 부탁을 했는데 세 번이나 축복을 해버리냐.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대는 그대의 고향으로 돌아가라. 발락 왕이 극악무도해가지고 이 발람 선지자 죽이지 않는 것만도 대단한 겁니다. 대부분 폭군들은 그러잖아요. 자기의 목적에 따라서 신하를 사용했다가 자기 원하는 말을 하지 않으면 그 자리에서 즉시 처형하는 정권을 휘두른 시대가 많았고 그런 왕들 많았는데, 그래도 이 사람을 어, 호의를 베풀어서 이제 어, 그대가 살고 있는 곳으로 가라. 음, 내가 그대를 높여 어, 존귀하게 하려고 했는데 여호와께서 그대를 막아 존귀하지 못하게 했다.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 탓하죠. 하나님이 자네 고관 대작이 되고 부귀영화 누릴 수 있는 기회를 막았어. 빨리 자네 살고 있는 고향으로 꺼져. 그 이야기입니다. 근데 발람 선지자도 아주 강골이었던 것 같아요. 그 자리에서 발락에게 이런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보낸 사신들에게 내가 분명히 말했습니다. 어, 가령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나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간에 내 마음대로 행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말하라고 내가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순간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거예요. 정말 이거는 보통 우리가 성령사역에서 하는 그런 그 일반적인 케이스가 아니에요. 이렇게 말하고 이제 발람 선지자가 돌아가 버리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영이 임해가지고 마지막 네 번째 예언을 하게 됩니다.
이제 나는 내 백성에게 돌아가거니와 들으소서. 내가 이 백성이 후일에 당신의 백성에게 어떻게 할지를 당신에게 말하라. 후일입니다. 지금 당장이 아니에요. 먼 훗날에 이루어질 것을 이제 발람 선지자가 마지막 발락 왕에게 예언합니다. 예언하여 이르기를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말하며 지극히 높은 자의 지식을 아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여러분이 창세기서부터 말라기까지 쭉 구약성경을 읽어보시다 보면 초기에 하나님의 영의 역사는 대부분 다 선견자입니다. 환상을 보고 그 환상 가운데 주님이 말씀하시거나 환상과 더불어서 말씀을 하시죠. 그런데 이제 왕국시대로 들어가 가지고 흔히들 말한 문서 예언자들이 등장합니다. 문서 예언자들은 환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직접 성령을 통해서 이 글을 받아요. 말을 받고. 이게 말하면서 글을, 글을 남기죠. 그래서 그들의 덕분에 오늘날 이제, 어, 이 선지서가 써지게 되는데, 특별히 이제 모세 같은 경우는 아예 받아쓰라 그래서, 어, 그래서 돌판에 새기기도 하고 율법책에 새겼지만 대부분 선지자들은 처음엔 선견자였어요. 환상을 보는 자. 그런 가운데 말씀을 받았는데 나중에는 환상을 보는 게 아니라 직접 말씀이 임해서 대언을 하게 되죠. 오늘 여기 보는 이 발람 선지자도 환상을 보는 선지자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그러니까 예언에 즉시 이루어지는 예언이 있고 가까운 때 이루어지는 예언이 있고 먼 훗날 이루어지는 예언이 있습니다. 이것은 상당히 오랜 후에 이루어질 일이라 미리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럼 어떤 의미에서 정치적으로 이 발람 선지자가 이 발락 왕에게 안심하라고 했을 수도 있잖아요. 발락 왕의 생전에 그런 일이 일어나지는 않을 테니까. 음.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 일어나서, 그러면 한 별이 그리고 한 규가 누구를 말할까요? 역사적으로는 다윗 왕을 말합니다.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찌르고 다윗이 왕이 돼가지고 모압을 완전히 직멸을 하게 되거든요. 어, 그런 역사가 실제적으로 이루어졌어요. 사무엘하 팔 장 이 절에서 그 일이 이루어졌고요. 또 다윗이 어, 그의 원수 에돔을 완전히 멸해가지고 그들을 복속을 시키게 돼요. 이것도 사무엘하 팔 장 십사 절에서 그렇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어, 그와 동시에 이스라엘은 용감히 행동하리로다. 주권자가 야곱에게서 나서 남은 자들을 그 성읍에서 멸절하리로다 하고, 어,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훗날 다윗이라는 왕을 세워가지고 모압을 심판하고 여기 나온 에돔도 심판한다는 거죠. 그래서 셋의 자손을 이제 하나님 심판할 것을 예언을 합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탈출해서 오는 가운데 아주 괴롭혔던 아말렉에 대한 예언을 합니다. 아말렉을 바라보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아말렉은 민족들의 으뜸이나 그들의 종말은 멸망에 이르로다. 그 당시 이 가나안 족속들 가운데 그 주변 민족 중에 아말렉이 강력한 민족이었다는 거죠. 물론 우리가 알고 있는 메소포타미아 문명, 메소포타미아, 그리고 이쪽에 있는 나일강의 이집트 문명의 강대국을 말한 게 아니라 이 가나안 땅의 주변에서 가장 강력한 민족이 지금 그 아말렉이라는 거죠. 어, 그래서 그 종말이 이제 이르리라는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어, 그 모세의 장인이 속한 겐족서에도 이야기합니다. 예언하여 이르기를 네 거처가 견고하고 네 보금자리는 바위에 있도다. 그래서 하나님이 안전하게 보호해 줄 거를 이야기를 하고, 가인이 쇠약하리니 나중에는 앗수르 포로가 되리로다. 그렇게 해서 가인도 망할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예언하여 이르기를 슬프다 하나님의 이 일이 행하시리니 그때 내가 살, 그때 살 자가 누구리라. 그런 거 아주 중요한 예언이 말미에 나옵니다. 구약 성경에서 깃딤 해변가에서 배를 타고 자는 자, 이들이 바로 그리스와 로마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중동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헬라 문명을 일으키는 그리스나 이 로마 제국을 이룬 사람들은 다 배를 타고 다니는 사람들. 그래서 이 배들이 와서 앗수르를 학대하고, 그러니까 앗수르 왕국을 망하게 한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에벨은 구약 성경에서 누구를 말하냐면 유대인들을 말합니다. 이게 장차 유대인들을 괴롭히게 될 날이 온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멸망시키게 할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명확히 드러나요. 하나님이 처음에 발람 선지자에게 가지도 말고 저주하지 말라고 그랬죠. 이거는 발람 선지자에 관한 주님의 명령이었어요. 근데 두 번째는 갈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가 이제 나귀를 타고 신하들과 가잖아요. 그러면 나귀를 보, 그 천사를 보내서 나귀로 하여금 길을 못 가게 하면서 결국은 환상 가운데 천사가 길을 지키고 있는 걸 보게 되잖아요.
그럼 왜 그랬을까요? 그거는 가라고 그러니까 이 발람 선지자가 좋다고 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음속에 탐욕과 어떻게 보면 어, 권력욕과 인기, 이 안에 있는 심층의식 안에 있는 그 욕망이 올라와서 아, 가라고 하는구나. 그러니까 하나님 천사를 보내서 그거를 경고를 하는 거예요, 실은. 예. 그래서 이제는 무서워서 아, 그러면 돌아가겠다는데 천사가 가라고 그러죠. 그러면서 주님이 주신 말씀만 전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이후부터 발람 선지자는 주님의 도구로서 사용되는 거예요. 무슨 도구냐? 오늘 나온 네 번째 예언에 그것이 확실하게 드러나는 거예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예언은 전부 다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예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발람 선지자를 통해서 발락 왕과 고관들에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축복했기 때문에 one, two, three 세 번이나 너희들이 이스라엘을 대적해봤자 너희들이 망한다는 결론을 아예 머릿속에 주입을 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모압 왕이 이스라엘과 전쟁하려는 의지를 꺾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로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그런 수단으로 지금 발람 선지자를 쓰신 겁니다. 이게. 그리고 이제 마지막 떠나면서 한 네 번째 예언은 중동에서 일어날 앞으로 중요한 민족들과의 관계에 대한 예언을 하시잖아요. 제일 먼저 등장한 그 민족이 모압이고요. 그 다음이 이제 에돔이고, 그리고 이어서 아말렉, 겐족서, 가인, 그리고 지중해 연안 저쪽에 있는 깃딤, 곧 그리스 민족하고 이 로마 민족에 관한 이야기. 그들이 와서 앗수르를 망하고 멸망시킬 것이다. 그리고 유대인까지 괴롭게 할 거라고 하는, 그러니까 구약시대 전반에 대한 대략적인 예언을 하게 됩니다. 바로 이것을 주님께서 목적하셔서 발람 선지자를 발락에게 보냈다는 거죠. 근데 그가 악한 꾀를 가르쳐주고 떠남으로 말미암아 발람 선지자는 하나님이 쓰신 수단으로서 멸망으로 가버린 겁니다. 우리가 성령을 받아서 좋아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쓰신 수단으로 끝나면 자기는 정말 얼마나 비참하겠습니까? 정 못하면 조연이라도 돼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목적은 뭐겠어요? 항상 성령 받은 자를 주연으로 쓰려고 성령을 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여러분이 이 땅에서 성령을 받아서 성령 사역을 하는데 주연이 되려면 어때야 되겠습니까?
첫째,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해야 되겠죠. 그런 의미에서 발람 선지자가 똑바로 이야기했어요. 나는 하나님이 보내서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지 선악간에 그 어떤 거를 굽혀서 한마디로 왜곡해서 전할 수는 없다. 똑부러지게 말했어요. 첫째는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된 것이 참 은사자의 태도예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두 번째가 성령의 사역을 빌미로 돈이나 권력이나 또는 인기나 또 상대방을 조종하려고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이제 주님이 버려버립니다. 그럴 바엔 차라리 자기가 선지자의 길을 안 가는 게 낫잖아요. 그래서 자기 영혼이라도 구원해야지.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명확하게 말씀하시게요. 성령이 임해서 그 성령 받은 자의 길, 계속해서 성령과 더불어 주역이 될 것인가? 그 말씀의 일부분을 자기가 순종하지 않으므로 조연으로 그냥 물러날 것인가? 마지막 성령을 대적해서 수단이 되고 멸망의 대상이 될 것인가? 그거는 여러분이 선택하는 거예요. 성령이 선택을 해서 어, 미리 여러분을 어떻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게 처음에는 그걸 명확히 몰랐는데요. 인간이 태어나서 우리가 말하는 이방인의 삶을 사는 거나 예수를 믿어서 이제 구원에 초청받은 자로서 언약의 백성으로 사는 거나 나중에 나는 죽고 이제 주님이 사는 신령한 자가 사는 그 모든 삶에 있어서 인간의 인격적인 선택이 항상 뒤따라간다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가 먼저 오고 그 은혜에 대해서 내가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그리고 마지막은 하나님 거기에 꼭 재판을 하세요. 재판. 판단을 하세요. 그러니까 내가 성령을 받았어요. 이제 하나님 은혜를 받았죠. 그 다음에 어떤 반응을 할 건가? 이거를 곧이곧대로 전할 것인가? 왜곡할 건가? 완전히 변개할 건가? 자기가 선택하잖아요. 제대로 전했어요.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주님이 이제 판단을 하세요. 잘했다고. 그랬을 때 무슨 일이 벌어지게? 대부분은 더욱더 성령 충만해져요. 음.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강권적인 역사로 성령의 은사를 받았으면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이 올바르게 여러분이 사용하셔야 되고 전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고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을 받아야 하도록 하는 거고, 그래야만 하나님이 그거를 평가를 하시고 주님이 더욱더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을 하게 하시죠.
그런데 성령을 받아서 우리가 그것을 전하는 과정 또는 그것을 적용하는 과정, 그거로 목표하는 방법에서 불순한 동기가 들어가게 되면 주님이 얘는 안 되겠다. 그러면 성령이 소멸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그럼 우리 편에서는 어때요? 성령이 소멸되면 또 그걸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인격적인 선택을 해야 돼요. 아, 내가 잘못했구나, 이거. 어? 제대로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그대로 아, 못 살았구나. 회개를 하셔야 되거든요. 회개를 하면 그 다음 어때요? 주님이, 아, 너는 내가 회개하는 신호를 정확하게 캐치를 해서 합당하게 돌이켰구나. 그러면 주님이 거기에 또 판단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시금 성령을 회복시켜 주세요. 그래서 항상 모든 일의 알파는 하나님이고 인간은 거기에 대해서 선택을 해야 하는 존재고 마지막 하나님은 오메가가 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또 어, 선택을 해야 되고 그리고 주님은 거기에 대해서 또 판단을 하나. 그래서 마지막 판단은 그리스도 심판대에서 되는 거죠. 그러나 성령을 받은 사람의 마지막 임종 때 결판이 나죠. 어, 천국을 갈 것인가? 아, 주님이 무저갱으로 보내버릴 건가? 주님이 그 결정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받은 걸 좋아할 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건 근신해서 거기에 대한 그 다음에 선택을 잘 하셔야 된다는 거. 더더욱 여러분이 선택한 결과에 대해서는 성령에 가서 성령이 어떻게 재판을 하신가 결과를 통보를 받으셔야 돼요. 음. 그래야만 여러분이 피드백을 해서 그 다음 단계를 갈 거 아닙니까? 근데 대부분 이 성령의 능력을 받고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요, 자기가 한 행동에 대해서 성령한테 가서 평가를 안 받아요. 피드백을 안 해요. 그러니까 타락을 해서 멸망의 길로 가는 거예요. 제가 그 이야기 했죠. 어, 빚이 져서 대치동 가서 수학 선생을 하면서 배운 내 인생의 중요한 교훈이 뭐냐? 피드백. 오답 정리. 그게요, 일반 계시에서 필요하고요, 특별 계시도 필요하고 영의 계시도 필요해요. 근데 사람들이 어떤 생각하냐? 영의 계시는 성령이 직접 계시를 한 거잖아요. 그거는 성령이 강권적으로 한 거기 때문에 인간이 개입할 여지가 없다. 피드백을 안 해요. 너 그 영이 우리한테 계시라는 절차 여러분 아시죠? 내 영을 통해서 믿음이란 필터로 마음이란 강을 건너서 이성을 통해 양심으로 말이 나오고 행동을 나와요. 얼마나 많은 코스에 내가 개입할 수 있는 여지가 있었는데요. 그거를 피드백하면서 그 부분을 여러분 돌아보아서 회개하고 새 사람으로 바꾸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떠냐? 성령은 강권적으로 임하는 그 기억, 그 체험, 그게 전부라고 생각하세요. 그거는 시작에 불과한 거예요. 끝을 맺기까지 인간이 수시로 개입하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실은. 이게 피드백을 철저하게 해야 돼요. 나는 성경 공부만 남한테 배우고 열심히 학습하고 또 암기하고 또 토론하고 그리고 이제 자기가 적용해서 가르친다고 생각을 했죠. 일종의 피드백 과정이고 육화 과정인데 성령 운동도 철저하게 피드백을 해야 된다는 것을 이렇게 오랜 세월이 지나가지고 이제서 이걸 명확하게 한 거예요. 몇 년 전부터 알기는 했지만. 그러니까 성령놀이란 말을 내가 쓰잖아, 이제는. 어. 그래서 여러분 예전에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까? 성령이 사역할 때는 백 퍼센트 믿고 한다. 그러나 끝나고 나서는 백 퍼센트 틀렸다고 생각하는 입장에서 자기를 객관적으로 보라 그래 이야기를 했는데, 그거를 이제 지금은 이제 좀 유식하게 피드백해라 그 이야기입니다. 피드백. 네. 그 피드백도 인본적으로 하지 마시고 성령 안에서 뭐라고 당신이 결제를 하시는가, 그를 받게 될 때 여러분은 탁월한 은사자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성령 안에서 피드백을 함으로 다시금 충만을 받고 또 거기에 대해서 올바른 선택을 하고 또 성령이 칭찬하는 선순환의 주의 종들이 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